안녕하십니까. 전자랜드 언양 메가마트점에서 일하는 김송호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IoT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릴 건데, IoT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집안의 이제 가전제품을 휴대폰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연결을 하셔가지고 원격으로 이제 제어를 한다든지, 뭐 외부에서도 이제 원격으로 이제 제어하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하고요. 먼저 이제 TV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TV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대폰에 이제 이렇게 SmartThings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쪽에 연동을 시키면은 먼저 이제 리모컨으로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조작을 안 하더라도 이제 휴대폰에서 바로 이제 음량을 조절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로 뭐 홈 버튼 이런 식으로 이제 TV를 직접적으로 이제 조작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기능으로 이제 휴대폰에 있는 화면을 이제 TV로 본다든지, 이렇게 이게 휴대폰에 있는 화면을 이제 TV로 본다든지, 그럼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TV에 있는, 휴대폰에 있는 영상을 이제 큰 화면으로 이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TV에 있는 화면을 휴대폰으로 본다든지, 이렇게 이제 하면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제 TV에 있는 화면을 이제 휴대폰으로 봐서 뭐 거실에 이제 안 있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화장실에 간다든지 그랬을 때 이제 화장실에서도 이제 끊김없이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이제 있는 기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제 냉장고 쪽으로 이제 가시도록 하시죠.
정리해야지. 정리해야지.
이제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이제 스마트 허브라고 해서, 그 패밀리 허브라고 해서 이제 삼성 냉장고인데요. 이제 냉장고도 마찬가지로 한번 연동을 해 놓으면은 이제 굳이 냉장고 쪽으로 안 가시더라도 외부에서라든지 집안 어디에서든 휴대폰으로 이제 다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현재 냉장고에 이제 뭐 냉장실이나 냉동실의 온도를 보신다든지, 그 다음에 다른 이제 맞춤 보관실에 있는 기능을 변경한다든지, 뭐 이런 기능 자체를 휴대폰에서 이제 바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의 내부를 이렇게 이제 사진으로 이제 보여주기 때문에 뭐 집에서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외부에 이제 장 보러 가셨을 때, 그랬을 때 이제 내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가셨다 우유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혹시 뭐 생각이 안 나실 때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확인하셔가지고 뭐 추가적으로 장을 보신다든지, 아니면 있는 없는 줄 알았는데 있어가지고 장을 이제 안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더 효율적으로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기능 말고도 휴대폰에, 아까 TV에서도 이제 보여드렸듯이 이제 휴대폰에 있는 이제 뭐 영상이라든지 음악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냉장고로 이제 연결하셔가지고 냉장고에서도 이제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TV에서 있는 영상도 이제 땡겨와가지고 TV하고 연동이 돼 있다면은 냉장고에서도 영상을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뭐 거실에서는 영상을 보고 있지만은 소리밖에 들으실 수가 없잖아요, 주방에서는. 그러면은 이제 요 화면에서도 주방에서 요리를 한다든지 설거지 하시면서 이제 영상을 시청하실 수도 있고요. 그런 이제 조금 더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세탁기 쪽으로 이제 가시도록 하시죠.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이제 AI, 그랑데 AI라고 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요 제품도 마찬가지로 휴대폰 스마트 띵스에 연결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조작을 하실 수 있어요. 뭐 건조 정도를 이제 변경하신다든지, 그 다음에 AI 코스 연동을 사용하셔가지고 이제 새로 나온 그 세탁기하고 이렇게 연동을 해서 이제 세탁기에서 이제 사용하는 이제 코스에 맞춰서 건조기에서 이제 자동으로 이제 그 코스가 이제 연동이 돼서 이제 맞춰지기 때문에 내가 따로 이제 세탁기에서 어떤 코스를 했을 때 뭐 별도로 이제 조작하실 필요 없이 자동으로 이렇게 동작이 가능합니다. 그랬을 때는 이제 좀 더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